사백오십 조 강력해 보이는 첼시 팀 리뷰 시작합니다. 첼시는 볼컨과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크로스가 올라가면서 양쪽 윙어가 올리는 크로스, 굴리트가 잘 받아먹지 않을까요? 원톱의 굴리트 씨유 금카, 공미는 발롱 램파드 금카입니다. 씨유 굴리트, 이 주인분께서 그렇게 칭찬을 했는데 진짜 좋죠. 속력 나오고 중거리 좋고 패스 능력치, 뭐 커브, 그리고 헤더 다 되지, 안 되는 플레이가 없는 굴리트고, 램파드는 헤더 백이십구 찍힙니다. 그래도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 좋고 패스 좋고 양발 자원에다가 커브 좋고, 이 두 명도 끝판왕이겠다. 굴리트 이백십팔 조, 램파드 사십오 조. 윙어는 아자르와 덕배. 아자르 진짜 빠르죠. 근데 중거리가 백삼십이 조금 아쉬워요. 둘 다 양발 자원. 덕배는 스피드 그래도 나와줍니다. 중거리 좋고 패스 둘 다 좋고 크로스 커브. 크로스가 백오십 찍히는 케빈 더브라이너. 박스 안에 굴리트 보이면 그냥 크로스 올리면 되지 않을까요? 아자르도 크로스 커브 좋죠. 드리블 체감은 아자르가 좋을 거고 헤더 아쉬울 거고 몸싸움 백삼십 찍히는 덕배 덕배 좋습니다. 아자르 사십삼 조, 덕배 사십오 조. 중원은 발락과 로스 바클리 둘 다 스피드 좋게 나오고 슈파워 좋고 중거리 백사십오 찍히는 발락, 바클리도 중거리 백삼십구 찍힙니다. 둘 다 짧게 좋고 커브도 나와서 감아차기 됐고 수비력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발락 사십 조, 로스 바클리 삼십 조. 센터백은 리디거와 토모리 둘 다 스피드 좋고요. 수비력도 잘 나오고 이 두 명은 크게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리디거 팔 조, 토모리 십오 조. 풀백은 벤 칠웰과 리스 제임스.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까지 되는 리스 제임스. 이 리스 제임스는 저도 첼시에 쓰고 있죠. 크로스 백사십 나오고 커브도 좋아서 둘 다 크로스 플레이 되고 수비력도 문제 없습니다. 벤 칠웰은 칠 조, 리스 제임스 이 조 칠천억. 쿠르투아는 라이브 시즌 사용하셨고 키가 이 미터 잘 막죠. 저크 있고 멀던 있고 스위퍼 키퍼 있고 가격은 육천오백억 정도 합니다. 전술 한번 볼게요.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사 둘 둘 일 일, 톱은 뒷침, 윙어 측면 위치, 풀백 아무것도 안 걸었네요. 그럼 첼시 출발합니다. 램파드 헤더, 램파드, 굴리트. 로스 바클리. 나이스 발락 드리블. 루드 굴리트. 루드 굴리트. 까비. 커터 친 건가? 왜 이렇게 부드럽게 돌지 상대? 벤치 렐. 벤치 렐 수비 좋아요. 나이스 아자르. 아자르는 아쉬워.
Now it's end. Holding out, but I'm about to blow it up like a volcano.
굴리트 골결. 나이스 아자르.
In the bushes and faking the butterflies. Wake up, yeah, I'm kicking the castle down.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우당탕.
Kinda missing how we kicked it off. Always in overdrive, now the feeling's lost. Blind to notice,
굴리트.
long gone. Be true to what we want. Forget how it felt from the outset. Hopeless to reset. Ooh, yeah. I think it's time.
나이스. Cutback.
In the still of the night, gazing up at the sky, when the stars began to fade,
덕배 감아차기.
I know everything they say about me. I love you like a supernova, burned into you like a shooting star. Always craving for you to come to me. Though this way of life, no, it ain't healthy, but ain't no other way, it's just what I need.
굴리트. 뭐 강력한 첼시 사용 완료했습니다. 굴리트는 굴리트다. 어디에 갖다 놔도 일 인분 이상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굴리트였고, 공미 램파드는 좀 애매합니다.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났고, 덕배도 스피드 돌파력이 안 나오면서 중거리랑 크로스는 좋은데 빠른 돌파가 아쉬웠던 덕배고, 아자르 돌파는 좋은데 감아차기가 안 되다 보니까 감아차기 옵션이 심리전이 안 들어가는 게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발락, 바클리 둘 다 좋기는 한데 중원이 너무나 묵직묵직해요. 램파드까지 포함해서. 뭐 리디거 토모리 제 역할 잘해줬고, 벤치렐, 리스 제임스 좋고, 쿠르투아 좋았고, 전체적으로 체감이 묵직했지만 굴리트가 알아서 득점을 했던 첼시였습니다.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